네, 안녕하세요. 마음건강의 길로 안내하는 함영준입니다. 이번에 새로운 시리즈를 만들었습니다. 어, 일명 대한민국 흑역사. 어, 여러분들, 저는 그 육십여 년 살아오면서 참 이 대한민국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우리나라가 세계 최하위 빈종, 빈곤국이었는데 그게 지금은 최상위 선진국 반열에 이르기까지의 그 격동의 시절을 겪어온 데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 있고, 한편으로는 그런 압축 성장 속에서 한강의 기적이라는 밝은 면도 있지만 거기서 그늘진 면, 잘못된 점, 이런 점도 있었거든요. 그걸 우리가 가감없이 보여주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쪽으로 갈 것이냐 논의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로 저는 그 돈과 섹스, 이걸 주제로 삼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알다시피 돈과 섹스는 인간의 원초적 본능이죠. 나라를 통치하는 리더는 돈과 섹스로 사람들을 다뤘고, 사정기관은 그 권력자들의 돈과 섹스 문제를 집중적으로 쫓아다녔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 대한민국 대통령에 있어서 이런 돈과 섹스 문제, 그 중에서도 섹스 문제를 어떻게 했느냐를 갖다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 그 전에 저는 미국 대통령들은 어땠느냐라고 해서 그걸 먼저 일 편으로 다루고 이 편으로는 한국 대통령들의 성애 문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요. 여러분 FBI 아시죠? 연방수사국. 미국에서 제일 파워풀. 우리하고 경, 검찰, 경찰을 좀 뭐 합치, 안기부, 국정원 합친 이런 건데, 어, 그거를 창시했던 사람이 에드가 후버 국장입니다. 그 사람 나이 스물아홉 살 때 천구백이십사 년도 국장이 돼서 무려 사십팔 년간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자연사할 때까지 저기 국장으로 군림을 했었어요. 여덟 명의 대통령이 이 사람이 국장하고 있는 동안에 지나갔습니다. 어떻게 지나갔을까요? 바로 그 여덟 명의 대통령의 약점, 돈과 섹스 문제 정보를 딱 쥐고 있었기 때문에 내보내려고 해도 내보낼 수가 없었죠. 그러니까 소위 미국의 밤의 대통령이고 사실상 인간의 그런 모든 거를 파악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 이 사람이 그 삼십 대 초반에 루즈벨트 대통령 아시죠? 프랭클린 루즈벨트, 미국의 가장 위대한 대통령, 링컨 다음으로 꼽히죠. 사선 대통령, 그 다음에 그 경제 대공황, 그 다음에 제이 차 세계대전 승리를 이끈 분인데, 이분이 사선을 했지만 후보한테 끔찍 못했어요. 왜냐면 이 프랭클린 루즈벨트도 여자 문제, 그러니까 이분이 소아마비로 중간에 다쳐서 소아마비이긴 했는데 비서하고도 이분도 스트레스가 많고 하여간 뭐 비서하고도 그랬고, 어 그러다가 나중에는 그 이분이 돌아가시는 건 백악관이 아니라 정부, 그 여자 집에 있다가 거기서 돌아가시고 백악관으로 아마 왔을 거예요. 이건 공공하는 게 다 아는 사실이고, 부인 역시도 그 비서하고 미래, 미래하는 걸 보고 엘리너 루즈벨트, 아주 훌륭한 여성 운동가이자 그런 분입니다. 이분도 거기에 대해서 남편을 대해서 마음을 잡고, 근데 본인도 사실은 맞바람을 폈어요. 그때 당시에 에이피 여기자예요. 하고 동성애도 하고 여기 하여간 레즈비언 서클이 있다는 걸 갖다가 에프비아이는 많이 이제 그걸 갖다가 뭐 미행, 도청 이런 걸 해가지고 했고, 또 어, 에프비아이 자료에 따르면은 그 남성 운전기사 등, 그러니까 엘리너 루즈벨트 부부가 사람들이 참 여러 가지 훌륭한 일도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그 점에 있어서는 약점들이 많이 잡혔고, 그래서 에드가 후버가 그걸 갖고서 많이 뭐 이렇게 또 이렇게 막아주기도 하고 이제 그랬습니다. 그 프랭클린 루즈벨트 다음에 어 아이젠하워 대통령, 트루만 대통령은 아마 없었던 것 같고, 그 후에 아이젠하워 사성 장군 됐는데 이분은 여비서하고의 그런 관계가 있었거든요. 그러고서 이제 그 다음 대통령이 에, 케네디 대통령, 존 에프 케네디는 뭐 최고의 플레이보이 아닙니까? 근데 이 에프비아이는 이, 이 사람에 대해서 다 갖고 있었는데, 음, 존 에프 케네디는 뭐 그 아주 집안 명문가 아닙니까, 아이리시. 그랬는데 하버드 나오고, 근데 이 사람이 해군 장구, 해군 장교로 복무하던 천구백사십일 년도예요. 아마 존 에프 케네디를 갖다가 미행하려고 하는 건 아니었고, 그때 당시에 이 존 에프 케네디 해군 소위인가 할 때 거기에 상대자인 잉가 아바드, 미스 덴마크 출신이고 나중에 미스 유럽이 됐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독일의 히틀러 괴링하고도 대단히 가까웠었어요. 그러다가 이혼을 하고서 미국으로 온 거를 이제 미국 정보부에서 추적하고 있는데 거기에 해군 소위가 있거든. 알고 보니까 케네디 집안에 어, 아주 뛰어난 친구란 말이에요. 이 두 사람의 미래관계, 미래하는 걸 갖다가 다 저기 도청을 하고 도착을 다 했어요. 또 공교롭게도 그거를 도청을 한 에프비아이 요원이 하버드 존 에프 케네디하고 동기동창이었었어요. 자, 에프비아이는 혹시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른다 해가지고 그 아버지한테, 그 존 에프 케네디 아버지한테 당시 보스턴 시장을 막 지나고 프랭클린 루즈벨트의 아주 친한 측근이었죠. 얘기해서 전출을 보냅니다. 본토가 아니라 태평양 이쪽에 그 배 타는 데로. 그래서 배 타는데 거기서 일본 거기에 맞아가지고서 침몰됐는데 여기서 살아남아가지고 또 영웅이 돼서 돌아와요. 그러면서 이제 상원의원이 되는데 뭐 케네디 얼굴 잘생겼겠다 뭐, 뭐 여러 가지 하는데 그냥 여성 편력 뭐 비서다 스튜어디스다 뭐 영화배우다 뭐 가리지 않고 심지어는 마피아 두목 애인까지도. 그, 그, 그때 당시는 아마 그런 것들이 다 이렇게 노출돼도 별 그게 없었던 모양이에요. 에프비아이도 다 갖고 있었죠. 근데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됐어요. 존 에프 케네디가 마흔세 살에. 백악관에 수시로 여자들을 불러들였는데 그 중에서도 마릴린 먼로, 우리가 아는 마릴린 먼로하고서 섹스 심볼, 아주 뭐 죽고 못 사는 사이가 됐고, 그 마릴린 먼로는 이걸 공공하는 게 다 얘기했어요. 그리고 마릴린 먼로는 존 에프 케네디뿐만 아니라 그 동생 로버트 케네디, 나중에 법무장관, 대통령 후보 됐다가 암살당하죠. 거기하고도 관계를 갖고. 그러니까 이 존 케네디가 이쪽이 그 에드가 후버 에프비아이를 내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딱 그런 약점을 다 주고 있으니까. 자, 그러다가 존 에프 케네디가 암살당하고서 그 후에 부통령이던 존슨 대통령, 부통령이 이제 대통령이 되는데, 이분은 뭐 여기서 하고 백악관 소파에서 놀다가 부인한테 들키기도 하고 뭐 다 알려진 거죠. 그러고서 그 후에 닉슨 대통령, 닉슨 대통령은 이런 쪽 문제하고는 크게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합니다. 바로 그때 닉슨 대통령 시절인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에드가 후버는 자연사로 알고 있죠. 이제 자택에서 숨지게 되어 칠십 대 후반 나이로. 자, 그 후에 포드 대통령 특별한 문제 없었고 아주 미식 축구 선수고, 어, 잠깐 대통령. 그 다음에 지미 카터 대통령은 뭐 아시다시피 아주 독실한 크리스찬이라서 그런 문제하고는 관계없고, 그 다음에 레이건 대통령. 레이건 대통령은 젊은 시절에 이제 미남 배우라서 연문도 있었고 이혼도 하고 그랬는데, 그때는 나이도 이제 들은 데다가 그 부인 낸시 여사하고 너무 인고 부부 같은 할아버지라서 특별한 문제가 없었고, 그 다음 대통령이 부시 시니어 대통령. 그분 뭐 아주 철저하게 아주 그냥 바른 생활 사나이죠. 그분도 문제가 없었고, 그 다음 대통령이 클린턴 대통령은 뭐 알다시피 약간 존 에프 케네디과죠. 젊고 잘생기고 능력 있고, 이분은 마흔여섯 살에 대통령이 됐어요. 존 에프 케네디는 마흔세 살, 역사상 제일 연소였고. 어, 빌 클린턴 대통령은 저도 그때 워싱턴에 있을 때인데, 아이 뭐 스캔들 이런 게 그냥 계속 신문에 그 전에 있었던 일들이 났는데, 하여간 뭐 그렇지만 미국 사회가 이렇게 되다가 결국, 그런데 그때만 해도 이제 엄중하게 막 감시가 이제 되고 언론이 있을 때고, 그전에는 여자 문제 그렇게 안 썼지만 다 쓸 때거든요. 구십 년대 초. 그러다가 결국 자기도 못 참고 어디서 이러다가 그 루인스키라고 하는 인턴하고 뭐 이렇게 좀 something이 있었던 게 나중에 밝혀지면서 탄핵 위기까지도 갔지 않습니까? 난리가 나고 그때.
자, 그래서 빌 클린턴이 그랬고, 그 다음에 온 그 부시 주니어, 네, 부시 대통령 전에 대통령의 아드님이죠. 우리 알다시피 그 구일일 테러 나고, 이 사람 또 아주, 아주 독실한 크리스찬이고 사람이 아주 좋고 그래요. 이라크 전쟁 일으킨 건 욕먹도 했지만, 자, 그 사람도 잘 괜찮았고, 오바마 대통령 뭐 바른 생활 사나이죠. 참 대단하신 분이죠. 그런 생활. 그 후에 지금 트럼프는 뭐 요즘은 뭐 이렇게 했지만 과거에 뭐, 뭐 말 많았던 사람 아니에요. 여러 가지. 하여간 그 그랬습니다. 그게 미국의 이제 모습인데, 어, 미국에 여러분 그 래리 플랜트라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도색 잡지 허슬러 아세요? 아신 분도 있을 거예요. 옛날에 플레이보이지가 이제 뭐 여성들 이렇게 벗은 거 이런 거 갖고 저희 학창 시절에는 그걸 봤는데, 그거보다 훨씬 수위가 높은 허슬러라는 잡지를 만들었던 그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냥 허접한 도색 잡지의 발행인으로 끝난 게 아니라 이 사람 스스로가 워낙 시대적인데 민감한 얘기를 많이 하고 연루가 됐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표, 어, 표현 자유 또는 이 성적 그 자유에 대한 어떤 미국 진보 세력의 아이콘 같은 이렇게 됐어요. 이 사람이 그 영화도 나오고 이랬는데, 이 사람이 그 어둠의 미국사, 미국의 대통령들의 바로 그 여성 관계만을 다룬 책을 몇 년 전에 냈는데, 섹스, 거짓말, 그리고 대통령. 영어로는 One Nation Under Sex. 미국 전집넷을. 그러니까 전 당연히 제 관심을 사서 봤어요. 그러니까 뭐 제가 알고 있던 그런 내용들인데, 어, 건국 초기 때 우리가 아는 토마스 제퍼슨 삼 대 대통령, 훌륭하신 분이죠. 그분의 그 성 스캔들, 뭐 흑인 하녀하고 관계에서 난 애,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여러분은 벤자민 프랭클린, 대통령은 아니지만 그 피뢰침도 발견하시고 그 아주 근면 성실 자조의 대명사인데, 이분은 거의 카사노바적인, 음, 엽색 행각을 했다. 그렇지만 뭐 여자한테 막 함부로 대하는 존 후앙식이 아니고, 돈 후앙식이 아니고 여성들이 자발적으로 하는, 어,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블란서하고의 미묘한 관계도 뭐 풀어가고 그랬었던 게 있고, 어, 뷰캐넌 대통령은 그 남자 그 노예 그 농장주죠. 거기하고 동성애도 있었고, 뭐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의 맞바람, 어, 이런 것들을 쭉 썼어요. 근데 이 양반은 그러면서 그 에프비아이 국장, 바로 이 대통령들의 딱 요걸 잡고 있는 에드가 후버는 어떤, 뭐가가 그런 친구가 그러니까 저기 그 도덕적이냐. 이 친구는 거의 동성애, 원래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결혼도 안 하고 살았는데 그 바로 부하였던 친구, 톨슨인가 하는 친구하고 동성애를 쭉 했다는 그런 얘기들이 많은데, 하여간 뭐 그런 소위 파워 엘리트의 사생활을 갖고서 자기가 한 후보도 그랬고, 어, 그랬단 말이지. 그러면서 이제 플랜트는 자, 이렇게 도덕주의 외치는 사람하고 스캔들 비판하는 사람이 더 위선적이더라.
그 사람들 마음속에는 그렇게 큰 그 배후에는 더 그런 성욕이 있다. 동성애를 비판한 사람은 실은 그 사람이 동성애자였고 그걸 예를 다 들어주더라고요. 대신 루즈벨트나 케네디 그렇게 바람 좀 피고 했지만 이 일을 얼마나 열심히 하고 또 이 사회의 소위 그런 문제에 대해서 좀 더 균형 잡히고 넓게 다가가지 않았느냐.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폈습니다.